클라인즈 제스타 LG IPS사용 27인치 모니터는 화이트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100Hz의 높은 주사율 덕분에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어 게임이나 영화 감상 시 최적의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C타입 포트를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이 용이하며 Dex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을 데스크탑처럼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갖춘 이 모니터는 여러분의 작업과 여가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
Music licensing.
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